3대2.
이건 잘했다. 뭐야, 중3이다. 우와.
어디?
오이, 재원이. 재원이 있습니다. 가야지.
아이, 민지야? 와, 싸가지. 와, 진짜. 안녕, 정아.
아,
이거 중계해줘.
중계해달라고.
3대2야.
3대2야. 펠레스코어네. 자, 원차이 패스. 어, 바로 패스. 슛! 아, 추워.
추워, 정아.
아, 추운 거야.
그림 열려서.
어,
<coughs>
애들. 안 돼, 이겨야 돼.
3대2면 잘했어, 지금.
그러니까 왜 잘하냐, 근데. 우리 풀전력도 아닌데. 서민준도 없고,
아, 풀전력 아니야?
어, 왕기가 있잖아, 왕기가.
왕기승 풀전력 아니야?
어,
<laughs> 아, 왕기 실수하긴 했어.
누가 골랐어?
정훈이, 정훈이. 두 번 다 정훈이.
어, 아, 둘 다 정훈이야?
어.
어시스트는? 몰라.
그걸 모르겠어.
누가 실수해서 먹혔어?
왕기.
두 개 다? 세 개 다?
세 개 다 아니고 한 번 가슴 트래핑 실수해가지고.
승차이.
승찬이는 뭐 한 거 없어.
아까 민율이 핸들 승찬했어.
어이구. 또 했어?
어, 어. 음. 아, 왜 추운 거지? 하나도 안 추운데.
옷 이쁘네, 재원아.
예쁘지?
예쁘다.
아, 오늘 의상으로 면접했으면 내가 1등인데.
<laughs> 뭐 하고 왔어, 근데?
오늘 문제 풀다 왔어.
공부하다 온 거야?
나 8시에 시작했거든.
어?
어, 근데 1시에 나왔어.
몇 시간 한 거야?
5시 반. 그 중에 면접은 총 1시간 했어. 4시간 기다렸어.
아, 시험 치다 온 거야?
어,
아, 4시간 동안?
어?
4시간 동안?
아니, 1시간 동안 시험 치고 4시간 기다렸어.
어.
그래서.
뭐 했어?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안 줘.
가만히 앉아 있어?
어, 물통 하나만 줬어. 그냥 나 계속 잤어, 그냥.
와. <laughs>
슛. 오케이. 좋았.
동윤이 미드거든?
그렇어. 어.
지금 뭐 활약, 어이구.
동민이 잘했어?
지금 잘, 뭐, 잘 딱히?
어. 딱히?
뭐 1인분 했어.
어. 지금 누가 제일 잘했어?
어?
누가 제일 잘했어?
정훈이 두 골 넣었어.
정훈이 말고 또 누구 잘했어?
정훈이 빼고. 어, 방금 동현이 좀 잘 막았어.
아, 동현이.
어.
민율이는?
민율이. 민율이는
그냥, 그래, 1인분만 했어?
잘 모르겠어, 근데.
3인주는?
민준이? 민준이 수비 잘했지.
아, 3인준이 잘했어. 동현이가 잘했어.
모르겠어. 야, 동윤이 잘했는지도 못했는지도 모르겠어.
아, 먹혔다.
먹힌 거야. 4대2.
나 오줌 싸고 와야 돼.
화장실 없어. 아니, 정말 오줌 참아, 그냥. 오줌 참아.
맛있어 한데?
어? 참아.
방금 동현이 잘 막았어.
동현이?
동현이.
동현이.
<clears throat>
어? 당연하지. 전혀 안 돼. 나이스.
시험 끝나고 바로 왔어?
어, 밥 먹고 바로 왔어. 음,
야, 교복 안 입어?
교복 입으면 안 돼.
What?
교복 입으면 신분 노출이래.
아니, 범죄자야?
뭐라는 거야?
아, 신분, 그 뭐지? 자기 학교를 드러내면 안 된다.
딴 데는 교복 입고 하자. 딴 면접은.
난 면접?
지원이 교복 입고 했잖아.
아, 그래? 그런 건 이제,
오, 오, 된다!
잡대?
어,
오, 전화.
어, 패스.
응.
또 동료 해주나?
항상
야, 오늘 상준이가 나왔어, 동현이가 나왔어.
어?
장민준,
오늘 생긴.
동료 들으면 삐지겠다.
동현이네.
아, 맞네. 아마 오늘 좀 잘한 애들이 유찬이랑
응,
신종훈.
손정훈이랑 그나마 민준이
어,
그리고 민율이 오늘 그거 했어.
헤더 헤딩 아
어.
그거 파울, 핸들.
핸들.
아, 민율이 PK 줬어?
아, PK 말고 저 중간쯤에
아니, PK는 안 줬어.
아, 아까 그건 봤지. 그 승찬이 그건 똑같이 했잖아.
하잖아. 아, 승찬이 이러다.
아, 오!
아, 이건 뭔 냄새야?
어? 어?
저기서 되겠냐 싶은데.
너가 없어서 그렇잖아.
그건 맞긴 하지.
원래 너 대신에 왕기 들어가?
어?
아, 너 원래 왕기 대신에 너 들어갈 거였어?
나?
아니, 원래 3, 4, 2 원래 안 된대.
어, 나 원래 안 온다 했어.
진석이는 왜 안 왔어?
끝이야?
어. 진.